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귀마대귀마 대국 가보겠습니다. 전상진님인데 73% 승률에 귀마 쫓아기 열고 진행됩니다. 마가 진출하고 현급세에서 조금 승률이 안 좋은데요. 면포 놓고 중앙졸 열고요. 귀마가 나오거나 병을 쓸거나 둘 중 하나죠. 귀마가 진출할 수가 있고, 이게 병을 이렇게 쓰는데 마가 진출하는 장기 한번 보겠습니다. 상위 나가는 걸 많이 뒀으니까 오늘. 박주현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마가 진출하고요. 마가 다음에 요 자리 뜨는 수가 있으니까 무슨 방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또 두시네요. 당겨오시네요, 다시. 상위 한번 진출해보고요. 예, 이제는 우리 친구 마가 한번 더 봅시다. 상으로 치고. 먹으면 이제 조를 먹겠다 이거죠. 먹으면은 여기 먹고, 차가 나와서 만약에 말을 달라고 올 수 있습니다. 말을 달라고. 이 차가 나와서 말을 먼저 쫓고, 마가 들어가면은 이제 병으로 상을 먹겠다 이런 수도 있습니다. 아이코, 저렇게 두시네. 일단 오빠 장군 공격 갑시다. 공격. 상으로 병도 따버릴게요. 2차 죽이고 다 먹어, 다 먹어. 포가 먹으면 상으로 차를 먹겠다 이겁니다. 같이 먹죠 뭐. 여기도 같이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공격해서 여기를 쓸어버릴게요. 포가 먹겠죠. 아니면 차가 피할 수도 있습니다. 차가 피할 수도 있습니다. 피하면 같이 피하는 거고요. 포가 먹으면은 같이 먹는 거고. 차가 일단 한 칸 빠져볼게요. 차가 걸렸으니까 일단 한 칸 빠지고, 상이 빠져가지고 차포 양빵 거는 게 수가 좋았는데 차를 죽일 걸 그랬나 봅니다. 요렇게 빠져가지고 또 양빵 거는 수가 있었거든요. 상이 빠져가지고 차포 양빵 그 수도 괜찮은데 먹고요. 이 차가 이제 마가 묶여 있으니까 쓸면 이제 마가 죽죠. 차가 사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선 가고 마가 좀 돌아와야죠. 이제 우리 친구 마가 돌아와야 되니까 얘가 좀 할 만큼 했죠. 우리 친구가 좀 돌아오는, 아니 마가 요래 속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네, 마가 양포 놀이로 갈 수도 있고 요렇게 빠져가지고 병을 노릴 수도 있고, 지금 포로 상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포로 상을 때리고 가도 됩니다. 포로 상을 때리고 이러면 요 자리 들어가는 거죠. 상랑 들어가서 양포 봅시다. 양포 걸고 차가 먹더라도 차가 지금 안 먹을 수가 없죠. 마벽을 막아버렸기 때문에 먼저 먹고 선장군이 나옵니다. 일단 오빠 장군 부르고 먹어버려. 포가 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같이 떠서 이제 상을 노리겠다 이런 의도네요. 그죠? 같이 떠서 양빵 노리겠다. 별론가? 빠진다. 이 자리 가볼게요. 마가 빠지면 마가 귀마 때려버리기 때문에 이 자리가 좋아 보이네요. 마가 뜨더라도 그냥 귀마 때려버릴게요. 상이 나오셨고 이제는 귀마 진출합시다. 마가 뜨면 무조건 상으로 귀마 때려버린다는 거죠. 이제는 이 병을 올려가지고 마가 못 뜨게끔 해야 되겠네요. 마가 지금이라도 뜨면은 바로 때려버립니다. 논스톱으로 바로 때려버립니다. 마가 뜰 수 있으니까 여기를 올려가지고 이제 방비를 먼저 할게요. 뜨는 수로 먼저 방비를 하겠습니다. 올려놓고 저도 수비를 해야 되겠죠. 2% 써야 되니까 우리 친구 포 하나가 놀고 있죠. 살을 놓고 이 당겨가지고 이제 뭐 여기를 이제 쫓겠다 이런 의도네요. 그죠? 놓고 당기면 상위 이 자리 뜨겠습니다. 그냥 상위 이 자리 떴다가 다시 돌아오는 뭐 그럴 수도 있고, 상위 요 자리 가도 되겠네요. 요 자리 가면은 치고 먹었을 때 마가 뜨는 그런 수가 있네요. 여기 가면은 상위 저를 먹고 먹었을 때 마가 뜨면서 양빵 거는 요로 갈게요. 요로 도망갑시다. 형태는 좀 안 좋지만 요로 도망가고, 이건 안 먹죠. 안 먹으면 이제 먹겠다 이거네요. 먹고 갑시다. 먹고 마가 뜨면서 이제 면포 노리겠다 이거네요. 먹고요. 마포대 해줄게요. 마포대. 마포대 해주고 갑시다. 먹으면 그냥 먹을게요. 같이. 상하고 이제 포를 같이 노리는 거죠. 또 빠지지 뭐. 또 이 자리 빠지고요. 먹으면 먹으면 되니까. 이제 또 상이 나올 수 있겠네요. 이 포를 노리로. 다음에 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상이. 먹으면 먹으면 되고요. 상이 또 나와서 장구 치겠네요. 그죠? 공을 일단 틀어버려야 되겠네요. 조리 4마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대차를 하더라도 유리한 국면을 흘러갈 수가 있고요. 계속 여기는 묶여있고 장구 치겠다는 거죠. 공 틀면 됩니다. 먹으면 되죠. 먹으면. 요렇게 쓸게요. 요렇게 쓸어놓고 차가 아마 요 자리 올 수도 있습니다. 요 자리. 마로 치겠다 올 수 있거든요. 그럼 뭐 못 보지 뭐. 마로 치면 마로 먹고 뭐 이렇게 바꿔먹고 두겠습니다.
차가 이 자리로 와, 그렇게 가고. 상래나 먼저 가볼게요. 상이 걸렸으니까 뭐 마가 빠지든가 하면은 다시 포가 넘겨가지고 응수를 하겠습니다. 상래나 마가 경마로 갈 수가 있고 상이 그냥 도망갈 수도 있고요. 이런 자리로 갈 수도 있고. 봅시다. 어떻게 두시나. 포로 지금 상을 노린 국면이기 때문에 지금 때리질 않을 것 같습니다. 점수가 지고 있기 때문에 졸이 지금 또 4마리 있고 좀 부담이 되죠. 차가 4선 자리 잡아볼게요. 포 넘어갑니다. 포 넘어가면 졸 죽었죠. 병 하나 땡기고 갈게요. 병 먹고 뒤로 빼가면 되니까 다음에는 병 먹어버리겠습니다. 살릴 방법이 없죠. 차가 빠지면 그냥 차로 먹어버리는 거고요. 차가 만약 빠지면 차로 먹으면서 말을 먼저 선빵으로 걸고 먹고 합시다. 야, 말을 걸을 수가 있었네요. 요소 좀 좋네요. 말을 걸을 수 못 봤는데. 마달로 가볼게요. 상이 먹으면 차로 말을 먼저 먹어버리겠습니다. 말을 먹으면서 이 면포를 노릴게요. 마가 만약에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마가 빠지면 상을 먹으면서 외통을 먼저 노리죠. 무조건 상 먹는 수가 선빵입니다. 외통이 있기 때문에. 마가 빠지면 차로 상 먹으면서 이 외통 노리거든요. 로드님 어서 오시고요. 먹죠. 면포 노리고 마대입니다. 마대. 이러면은 포를 만약에 살리게 되면은 여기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포를 살려봅시다. 상이 걸려있고요. 상이 걸렸으니까 아마 빠져나가겠죠. 이런 자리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이 자리 가지 않을 것 같고 이 자리 가지 않을까요? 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